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지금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어떤 그 형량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두고 설왕설래 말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100만 원 이상이냐 100만 원 미만이냐 이게 이제 관건이긴 한데 조금 생각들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여기 계신 패널분들에게 물어보기 전에 어떤 목소리들이 나왔는지 확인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
저는요 80만 원 될 것 같아요. 지금 민주당에서 법원 예산을 뭐 200 몇십억도 올려주죠.
예.
법원에 대해서 또 어느 우연히 판사 모독했다고 해가지고 또 징계 내리죠. 최근 민주당의 행보를 <laughs> 보면은 이게 법원에 대해서 엄청난 이 애정 공세를 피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사법부에서 엄청난 부담감을 느끼기 때문에.
만약에 100만 원 이상 넘지 않는 유죄를 때리거나 무죄로 한다? 그러면 앞으로 허위사실 누구를 처벌할 수 있겠어요? 무조건 당선무효형이 나올 거라고 보는 거고요. 벌금 100만 원 이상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.
100만 원 이상. 예.
대단히 부적절한 발언이고 명백한 실언입니다. 뭐 이재명 도와줄 일 있나요? 굉장히 명백한 실언이고요. 차라리 무죄를 쓰면 무죄를 쓰지 벌금 80만 원, 90만 원 쓰지 않는다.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.
예, 지금 이 건에 대해서 검찰은 징역 2년 구형한 상태죠.
네.
그런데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 벌금 80만 원을 예상했는데 그 이유로 꼽은 게 법원을 향한 민주당의 애정 공세가 네, 예산 증액해주겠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통할 거다 지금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거거든요.
80만 원. 아, 법관 늘려주겠다, 뭐 예산 증액해주게, 뭐 이런 것들. 예.
근데 이제 당에선 실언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것 같은데 김 최고위원님 어떻게 보십니까?
저게 이제 민주당에 지금 많은 의원들 사이에 퍼져 있는 하나의 정설 비슷한 내용이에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러니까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내용이 두 건이거든요. 한 건은 그 성남 도시개발공사의 김문기 처장 불행한 그 선택을 했을 때 김문기 처장에 대해서 나는 모른다고 황당한 거짓말 하신 사건과 하나는 백현동 그 아파트
김문기 씨? 용도 변경,
네.
부지를 1종에서 4종으로 종상향한 내용을 당시 박근혜 정부 국토부에서
예.
협박.
협박을 받아서 구속될까 봐 그래서 종상향 해줬다 이런 황당한 거짓말이죠.
네.
근데 그중에서 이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한 것은 구체적으로 그 행위가 아니고 인식이다. 내가 모를 수도 있지 않느냐. 그리고 난 안면인식 장애가 있어서 얼굴 봐도 모른다. 사진 같이 찍었을 때도 저 카메라만 봤지 옆 사람 안 봤지 않느냐. 뭐 이런 식의 주장을 하면서 그 한 건은 일단 무죄 판결을 받고 나머지 백현동 사건에 대해서는 자신이 없는가 봐요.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는 유죄 판결이 되면 결국 한 건밖에 남아있지 않으니 그래서 80만 원 받지 않겠느냐라고 희망 섞인 지금 주장을 하면서 전부 저 선거법 위반 사건은 괜찮고 위증교사 사건은 아무리 생각해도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제 압박을 하자 뭐 이런 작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윤상현 의원도 제가 보기에는 그런 민주당의 주장에 동참해서 희망 고문에 참여한 것 같은데 이게 사실 말이 되겠습니까?
네.
제가 봐서 <laughs> 그 재판부를 우습게 여기는 거죠.
그래서 김재원 최고는 얼마나 나올 것 같습니까?
근데 정말 저 재판부에서 그 한 건만 유죄 판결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최소 벌금 300만 원 이상 선고되리라고,
300만 원 이상.
네.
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는 선고되리라고 보고요. 저는 이런 황당한 주장에 동조해서 재판부가 한 건을 무죄 선고하는 일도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뉴질랜드 가서 골프 치고 또 저 같이 늘 몇 번이나 그 저 보고를 받고 자기가 직접 선정해서 이 사람 데려가라고 해외 출장까지 간 분을 모른다고 하는 이야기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이것은 과거에 있었던 모든 그 교유 행위 또는 저 그 인간관계 자체의 행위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유죄 판결을 받을 것이고, 그러면 징역 2년 구형된 것도 저는 뭐 그렇게 높은 구형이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실형 1년 정도, 징역 1년 정도 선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어떻습니까?
그러니까 뭐 이게 사람 인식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김재원 최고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죠. 그런데 이제 뭐 한 사건에 대해서 바라보는 게 또 다른 해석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기억력이 좋아서 정말 그렇게 세세하게 다 기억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 민주당으로서는 사람을 아냐 모르냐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큰 구형이 나올까라는 게 의문이었고, 사실 그것보다 좀 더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어쨌든 다음 대선에도 상당히 유력한 야당의 지도자를 이런 사람을 아냐 모르냐, 압박을 느꼈냐 못 느꼈냐 이런 걸 가지고 다음 차기 대선에 나올 수 없게 만들려고 하는 이 상황 자체가 민주당이 봤을 때 상당히 정치적이지 않냐 이렇게 느끼는 거고요. 물론 아니 뭐 대장동이라든지 말씀하셨던 백현동 부지라든지 뭐 성남 FC라든지 이렇게 아주 큰 대형 사건에서 뭐 몇천억 원의 어떤 비리 자금, 뇌물수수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다면 그런 것에 대해서 충분히 수사하는 것에 대해서 납득할 수가 있지만 그 지금 이 공직선거법과 관련된 것들은 너무 좀 지엽적이지 않냐, 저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근데 제가
제가 한 말씀만 좀
네.
네, 말씀하십시오.
드리면 <laughs> 예. 제가 먼저 말씀드려야 될까요?
예.
<laughs> 예. 지금 저기 그 법원의 예산을 가지고
훈훈한 모습, 예.
네.
마치 이재명 대표를 구하기 위한 그런 선심성 예산 아니냐 이런 말씀들도 가끔 주셔요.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드릴 게, 지금 이번에 그 법원에서 그 통과된 법원
네, 네.
네.
예산들 그 부분에 대해서 국선 변호인과 관련된 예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숫자를 언급하지 않더라도 이거는 지난번에 예산 심의 때 법사위에서 여야 의원님들이 모두 다 한 목소리로 동의했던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예산도 이 예산이 부족해서 이 그 국선 변호인들에게 지급해야 할 보수를 연체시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없어야 되지 않겠냐.
네.
이거에 대해서 동의해가지고 증액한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 뭐 몇억 정도는 이 법원 청소 노동자들에 대한 그러니까 처우 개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동의하신 거예요.
제가 이야기했습니다.
그렇게 나온 부분들을 가지고 과도하게 이재명 대표를 구하기 위해서 법원에 구애를 하고 있다. 이런 식의 프레임은 그건 그 일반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제 공교롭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예, 예. 네.
아니 근데 그 말을 한 게 저라서 이 범인이 접니다. 법원에 270억 원이나 예산을 올려주면서 재판 거래를 시도하고 있다고 비난한 사람이 저기 때문에 간단히 <laughs> 말씀드리면 사실은 그 문제가 아니고 민주당에서 검찰 예산은 모든 그 수사에 동원할 수 있는 특수활동비나 특정 업무 경비를 500억 원이나 깎고 법원에는 판사들 연수비용 20억 원 정도도 올려주고 지금 말씀하신
네.
국선 변호인.
국선 변호인 그 경비 200억 원을 올려준 뿐만 아니고 또 다른 예산에 대해서도 법원에서 요구하는 것은 모두 수용해줬어요.
네.
그 이야기를 한 거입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앞에서 말씀하신 그 이재명 대표의 뭐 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인식의 여부 이런 문제를 넘어서서 지금 이 사건은 단순히 동네 아저씨를 모른다고 해서 문제가 된 게 아니고 대장동 사건이라는 단군 이래 최대의 사기 사건에 이재명 대표가 연루된 것 아니냐라는 대선에서 가장 쟁점이 되었을 때 그 실무 총책임자인 김문기 전 처장이 불행한 선택을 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자신이 그 대장동 사건에 가장 그 결재도 받고 또 그분과 해외 연수까지 다녀온 분이 나는 그 사망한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하면서 꼬리 자르기 한 그 범죄 행위에 대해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것이지 동네 이발소 아저씨 모른다고 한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
알겠습니다.
예.
문제라는 거죠.